안녕하세요, 짜장입니다.
제가 오늘은 어디를 가냐면요.
여러분.
바로바로 동아리 MT입니다.
왜 제가 제 목소리로 나타났냐면 바로 이유는 옆에 있는 파니TV께서 음성으로 하시기도 하고 롱폼을 하는데
그리고 미리 롯품을 보니까
아미르 목소리.
우리가 나가면 조금 그렇잖아요.
잼민이 같아 보여.
그래서 제 목소리로 영상을, 네, 혹시 제 목소리보다 그 아미르 같은 목소리가 좋으시다면 댓글에 한 번씩만 적어주세요.
잼민이 때 이런 거 많이 보여. 지하철에서 몰래 김밥 먹기.
이게 몰래가 맞아?
응. 여기는 수원역에 있는 만나분식에서 산 김밥입니다. 이걸 숏폼으로 올릴까요? 롱폼으로 올릴까요? 숏폼으로 올리라고요?
이때 제 카메라가 어찌 됐는지 자꾸 하늘나라 가더라고요.
날라가.
제 영상은 먹는 걸로 시작해서 먹는 걸로 끝납니다. 요즘 먹을 게 너무 좋아져서 냄새를 또 빵 냄새를 못 참고 제가 또 빵을 사버렸네요.
또 다이어트를 못 참고 제가 또 빵을 샀어요. 근데 빵이 진짜 진짜 맛있어 보여. 저녁 대결해. 뭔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길빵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것도 맛있어?
바삭바삭해. 아, 그 사람들 알고 보니
안 찍어.
먹어볼래?
그러니까 입에 있는 거
맛있어, 맛있어. 내가 이거 일부러 위에 긁어서 바삭한지 안 바삭한지 확인하고 먹었어.
확인하고
지하철에서 몰래 빵 먹.
안 먹은 척 해봐.
김밥을 먹으니까 톡 것 같아.
그니까.
알려줄게. 오늘은
보면 알 것 같아서.
김밥 먹방. 야르.
미친 것 같아. 일단 택시를 부릅시다요. 아, 시원해! 여기 왜 이렇게 피부 깨끗하게 나와?
제가 MT를 너무 열심히 하느라 영상을 못 찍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짠! 마피아를 했는데요. 여기서 정말 열심히 제가 마피아를 해서 팀이 점수를 많이 얻어서 저희 팀이 열심히 한 것도 있지만은 1위를 하였습니다. 제가 마피아 활동한 거 보여드릴게요. 뿅!
So perfect. Everything you do is so perfect. Like a
Boys blowing up my phones, phones. Don't stop, make it pop. DJ blow my speakers up tonight. I'ma fight till we see the sunlight.
짠! 여러분, 이게 1등 상품이에요. 다들 다들 부러워하시던데. 흥하하하. 저희 조랑 다른 조랑 다 맛있게 하이볼 만들어서 나눠 먹었습니다. 이게 같이에 같이. 제 상태 많이 꼬질꼬질한 거는 양해 바랍니다. 어쩔 수 없었어요.